엑소-첸백시 1첫 아레나 투어 포문 1만 3천명 동원. 그룹 엑소의 유닛 엑소-첸백시 엑소-CBX가 일본 첫 아레나 투어의 포문을 화려하게 열었다. 12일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엑소-첸백시는 지난 11일 일본 요코하마 아레나에서 엑소-첸백시 매지컬 서커스 투어 2018, 엑소 CBX 매지컬 서커스 TOUR 2018 공연을 열고 다채로운 음악과 퍼포먼스로 1만 3천여 관객의 호응을 얻었다. 특히 이날 공연은 엑소-첸백시가 개최한 첫 단독 콘서트인 만큼 현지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. 멤버들은 오리콘 데일리 차트 1위에 오른 최신 앨범 매직 MAGIC 과 지난해 5월 발매한 일본 첫 미니 앨범 Girls GIRLS 수록곡 등 2시간여 동안 총 21곡의 무대를 펼쳤다. 한편 엑소-첸백시는 12일 요코하마 아레나에서 투어의 열기를 이어간다. 또한 이들은 오는 13일까지 3일간 진행되는 요코하마 공연을 시작으로 후쿠오카, 나고야, 오사카 등 일본 4개 도시에서 8회에 걸쳐 총 8만 관객과 만날 예정이다.